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코인을 알려드리는 코인퀸즈 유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업비트에서 현재 엄청난 펌핑 보여주고 있는 퀀텀입니다. 퀀텀은 현재 4,200원대 거래되며 전일 대비 4%에서 5%가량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트만 보셔도 엄청난 상승 차트인 건 보이실 겁니다. 퀀텀은 4,000원대 매수 들어가는 게 안전해 보이니 이점 유의하여 주세요. 그럼 매수 전 퀀텀이 어떤 코인이냐 알아보겠습니다. 퀀텀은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느린 속도를 보완하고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를 도입하여 DApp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퀀텀은 퀀텀의 native 토큰이며 퀀텀 네트워크 내 payment와 같이 저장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퀀텀은 비트코인의 결제 시스템인 UTXO와 이더리움 가상머신을 결합한 AAL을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contract 개발자는 비트코인 블록체인 기반의 이더리움 smart contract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퀀텀은 지분증명 버전 3를 구현하여 퀀텀을 예치한 경우 거래 수수료를 보상으로 배분합니다. 퀀텀은 지속적인 mainnet 업데이트를 통해 확장성을 넓히고 있으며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블록체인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퀀텀은 여러 DeFi 및 DApp들과 파트너십을 맺어 퀀텀 생태계를 확장하고 cross-chain bridge와 이더리움 2를 통한 smart contract 통합을 이뤄내 퀀텀만의 인프라를 공고히 해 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렇게 알아봤고요. 다른 코인의 안내나 추천 코인들의 방향성은 저희 단체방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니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와 수익 얻어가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